하나, 둘, 셋! 안녕하세요. 저는 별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, 중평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! 저는 그냥 편하게 먹을 거고요. 중평 떡볶이 얼마나 맛있게요! 참고로 협찬 아닙니다. 저희 돈 주고 산 겁니다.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닭꼬치도. 전 닭꼬치 먼저 먹어요. 전 이제 TV를 보겠습니다. 쿨피스도. 아, 묻었다. 와우, 역시 닭꼬치는 맛있어요. 너무 행복해요. 와우. 와우.
마지막. 이제 메인 음식 떡볶이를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조금 매워가지고 물에다 씻어 먹습니다. 제가 원래 1인분은 다 먹거든요. <laughs> 오늘도 다 먹을 수 있을지. 뭘 안 씻고. 이제 어묵.
역시 중평은 좀 맵긴 맵네요. 쿨피스 더 주세요. 어묵 and 떡볶이 씻어서.
이제 어묵이 없고 떡볶이만 남았습니다. 매콤 달콤.
이것은 천국의 맛. 와. 와우.
와우.
엄마! 항아, 엄마, 항아는 마인크래프트 해봐도?
크리스마스 매운맛.
언제 찍으십니까? 아니, 언제 찍으라고?
마지막! 다 먹었다! 소스를 세 먹어야지 더 먹었어요. 식사 끝! 잘 먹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. 달려는 달려 끝! 안녕! 맛있어요!